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고 인사드립니다. 8월의 두 번째 경마 주간입니다. 8월 13일 토요일 최고의 가는말 4도 압축 UCC 경마방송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번 주는 제주가 휴장입니다. 이제 휴장 기간의 마지막이 되겠고요. 그래서 이제 금요일은 부산이 14개, 토요일은 서울이 15개, 그리고 일요일은 서울 12개, 부산 4개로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clears throat> 이제 지난주는 서울 경마가 휴장이었는데 그 이제 수요일에 저 최고는 UCC 방송 촬영을 아예 통으로 다 이제 취소를 시키고요. 아무래도 이 현지의 어떤 내용들, 현지의 분위기, 또 다이렉트, 옛 지인들, 이런 어떤 도움이자 또 오랜만에 또 만나고요. 여러 가지를 위해서 수요일날 제주로 갔고, 이제 금요 경마 끝나고 토요일 오전에 이제 제주에서 부산으로 옮기면서 현지에서 예상을 진행했습니다. 제주와 부산 정말 다이렉트 내용 정보가 뭔지 분명하게 보여드렸고요. 저 최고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월초경마 8월의 월초경마부터 연승은 또다시 시작된다는 약속을 확실히 지켜드렸습니다. 8월 2주차예요, 여러분. 매달 2주차가 되면 제가 똑같은 말씀을 드리는데 한 달간의 경마 중에 이제 가장 쉬운 주간이 2주차 경마란 말이에요. 승리하는 분들이 제일 많이 나오는 그런 한 주간입니다. 그러니까 편성 자체가 제일 빡빡하지 않고 쉬운데, 뭐 이번 2주차 같은 경우는 휴장이 있었기 때문에 크게 평소와 다른 건 찾아볼 수 없습니다만은 그래도 느낌 좋고 내용이 기가 막혀요. 조교와 복귀 내용까지 삼박자가 정확하게 맞아떨어지는 말들이 정말 많다 이겁니다. 자, 저 최고는 다시 한번 이 자리 빌어서 여러분들께 약속을 드립니다. 연승은 당연한 거고요. 시원한 대승과 한구라 상황을 약속드린다 이 말입니다. 정말 자신감을 갖고 준비한 만큼 좋은 결과 따라올 것으로 확신하고요. 우리는 하던 대로만, 정말 하던 대로만 그대로 하면 되는 겁니다. 8월의 2주차 경마입니다. 8월 13일 토요일 최고의 가름말 4두 압축 서울제 1경주 들어가겠습니다.
자, 1000m 육군 경주예요. 12마리 출전하는데 먼저 3번 심청 사다리입니다. 53점 하방 말입니다. 이찬호 기수가 기승하는데요. 드디어 이제 또 승수를 챙길 수가 있는 상황인데 모래를 안 맞아본 단점, 여기에 마체가 좀 작다는 단점을 선행이라면 충분히 극복할 수 있다 이겁니다. 우승도 충분한 말이고 상태도 좋아요. 상태도 좋아요. 기본기가 굉장히 있는 말로 보여지고요. 여기에 지난번에 입상했던 10번 최고야 최고입니다. 50점 하방 말입니다. 베스트샤인 마주죠, 여러분. 베스트샤인 마주. 제가 이제 베스트샤인 말로, 이 법인 말로 한구라를 굉장히 많이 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도 기억나시는 말들이 좀 있을 건데, 마명이 최고야 최고예요. 최고야 최고. 저 최고의 어떤 예상명과 똑같은데 왜 그런지 여러분 초기 좀 오시는 분들은 오실 거예요. 제가 뭐 자세한 말씀을 여기서 드리긴 좀 어렵고요. 자, 어쨌든 간에 지난번 완벽한 준비로 입상한 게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번엔 더욱더 제대로 준비해서 우승을 노리고 출전하는 거예요. 여기에 지금 1번 평촌 라이언하고 33점 하방입니다. 11번 신라화랑까지는 충분한 가능권의 말로 보시면 되겠는데 여기에서 중심은 10번 최고야 최고로 갑니다. 지난번은 완벽한 준비가 아니었다. 이번은 더욱 제대로 준비하고 기승한다 라는 게 내용입니다. 10번을 놓고 단단하게 압축 들어갑니다. 자, 이경주 들어갑니다. 1300의 육군 경주 9두가 출전합니다. 2번 금마제국입니다. 지금 외곽에 있는 한진말 6번 승자여걸하고 병합하면서 걸음을 잘 만들어 놨습니다. 데뷔 후에 지금 가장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역시나 같은 마방 6번 승자여걸은 우리 지난번에 요거 아예 놓고서 하이라이트 승부를 들어갔습니다. 최대 승부였고요. 강원틀 막권으로 정리해드렸어요. 승자여걸이 변화가 왔다라는 내용으로 아예 놓고서 상태 더 좋아졌고요. 편성 기가 막히게 만났습니다. 이번엔 우승이 충분한 말이에요. 우승이. 이외로 1번 오섬레이디, 3번 숨은 영웅까지 한 4두로 압축해 보겠는데, 자, 웬만해서 부러지지 않을 중심입니다. 6번 승자여걸 웬만해선 부러지지 않는다. 6번 승자여걸을 놓고서 단단하게 압축 들어갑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승부처입니다. 토요일 시작 스타트 승부처로 들어가겠습니다. 1200의 육군 경주 11마리가 출전합니다. 여러분 비슷비슷한 능력을 갖고 있는 말들이고 확 눈에 보이는 센 말이 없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요. 데뷔 후 단 한 번도 승부가 없던 말이 이번엔 완벽한 준비 속에 출전합니다. 결코 보여준 대로 끝날 편성 아니라 이거예요. 보여준 대로 끝날 편성 아니라 이겁니다. 절대로요. 데뷔 후 단 한 번도 승부가 없던 말, 완벽한 준비 속에 출전한다. 거기에 더 좋은 건 배당까지 아주 좋을 상황이라 이거예요. 배당까지요. 찬스입니다, 여러분. 찬스예요. 보여준 대로 끝날 편성 아니다. 데뷔 후 한 번도 승부 없던 말. 여기에 저는 정말 제대로 만들어 놓고 때린다 이거예요. 배당까지 기가 막힐 상황이다. 뭐 더 이상 승부에 어떤 명분이 있습니까? 여기에서 배당으로 그 복병을 놓고 제대로 만들어 시작부터 때리고 들어가겠습니다. 자, 4경주입니다. 1300의 육군 경주 8두가 출전합니다. 3번 먼데이 머니입니다. 지난번엔 공백이 있던 걸음입니다. 제가 현장에서도요. 이 먼데이 머니가 공백이 있기 때문에 박은홍 기수가 열심히 타지만 자신은 못한다는 내용으로 완전히 뺐어요. 자, 이번엔 공백을 딛고 일어나서 문세영으로 교체했습니다. 단독 선행 찬스 만났고요. 편성도 지난번보다 못해요. 이번엔 우승도 가능한 상황이고 8번 파티파워입니다. 전개가 문제인데, 여러분 전개가 문제인데 지금보다 분명하게 더 있을 말이라 이거예요. 지금보다 분명히 더 뜰 말이라 이겁니다. 상태 좋아져서 출전하고요. 상태 더 좋아져서 출전하고요. 3번과 8번 외로는 뭐 4두까지 갈 것도 없고 5번 에바로도 하나만 더 보면 돼요. 지금 이번 경주는 3번 먼데이 머니를 놓고 5냐 8이냐 8이냐 5냐 홀짝 싸움입니다. 현장에서 정확하게 압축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서울 5경주 전반부 최대 메인 승부처입니다. 9두 출전하는 1300m 육군 레이스입니다. 전반부 최대 승부처. 여기에서 정말 힘 한번 제대로 실어 때리겠는데요.
지금까지는 분명한 사연이 있어서 못 뛰었던 말이 있어요, 여러분. 분명한 사연이 있어서 어떤 말이 인기를 많이 모았을 때가 있었고 뭐 그렇지 않을 때가 있었고 그런 복병이 최근까지는 분명히 어떤 사연이 있어서 못 뛰었다 이겁니다. 여러분 말들의 나이를 보세요. 말들의 나이를 보시면 지금 7번 IM 캡틴 말고는 모두가 다 3세 마필들입니다. 그러니까 언제 변화가 와도 올 수 있는 말들이라 이거예요. 근데 지금까지는 분명한 사연이 있어서 못 뛰었던 말이 오늘 여기에서는 최상으로 만들고 쏜다 이겁니다. 근데 지금까지 보여준 게 없어서 팔리는 것도 덜 팔린다면 이건 뭐 thank you 아닙니까, 여러분? 경마하고 개를 놓고 사는 입장에서 정말 thank you 아니냐 이거예요. 아예 놓고 합니다. 자, 내용으로요. 다이렉트 내용으로요. 여기에서 한 구라 단단하게 챙깁니다, 여러분. 분명한 사연이 있어 못 뛴 말 여기에서 최상으로 만들고 쏩니다. 보여준 게 없어서 팔리는 것까지 덜 팔린다 이겁니다. 정말 고마운 찬스죠. 서울 전반부 최대 승부처 여기에서 좋은 거 하나 저 최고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이어지는 승부처입니다. 모든 승부의 정점이라는 타이틀이 달려있는 경주예요. 사전 예고 승부처입니다. 자, 토요일은 요번 서울 6경주예요. 1000m 5군 경주 12마리가 출전하는데 여러분 뭐 무슨 말이 더 필요합니까? 뭐 제대로 그냥 무조건 메이드 시킬게요. 무슨 말이 더 필요하겠습니까? 전국에 오로지 오로지 결과로만 입소문이 퍼진 대단한 승부처입니다. 그 누구도 주중에 이미 화요일부터 출마표고 뭐고 아예 뜨지도 않을 때부터요. 저 최고는 승부를 진행을 하고 있고 그 승부를 정확하게 메이드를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국의 입소문이 타버린 승부처고요. 모든 승부의 정점입니다. 여러분 양껏 한번 이겨가시길 바랍니다. 7경주입니다. 1000m 4군 경주 12마리가 출전합니다. 2번 켄터키 연인이에요. 잠재력이 우수한 그런 신예입니다. 최근에 이제 50조 마방에 정말 좋은 싹수가 굉장히 있는 그런 신마들이 많이 들어갔어요. 특히나 외산 마필들이 많이 들어갔는데 얘도 그 중에 하나예요. 잠재력이 아주 좋은 말입니다. 데뷔 전부터 정말 잘 만들고 지금 승부수에 나서고 있고요. 코스 이점만 살린다면 기대치도 충분한 말이에요. 충분한 말이에요. 여기에 8번 샤크 만세입니다. 13조 마방 마필입니다. 저 최고가 너무너무 잘 알고 있는 마방이죠. 자, 주행심사 때 모습으로는 지금 여기 나오는 12마리 중에 제일 센 말이에요. 그냥 제일 센 말입니다. 아직 골막이 좀 있어요. 골막이 좀 있는 게 흠입니다만은 기대치가 어마무시한 신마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8번 샤크 만세입니다. 어마무시하게 센 말입니다. 골막이 좀 있는 게 흠입니다만은 기대치가 아주 높다. 자, 여기에서 9번 청담대로도 준비 잘했고요. 외곽의 12번 월드마크도 지금 승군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만 또 1000m 게이트가 외곽으로 지난번엔 1번이었는데 지금 12번으로 내려갔습니다만은 상태는 여전히 좋습니다. 이렇게 4두로 압축하고요. 8번 샤크 만세를 중심에 세우고 단단하게 압축 들어가겠습니다. 자, 서울 8경주입니다. 1300의 5군 경주 14마리가 출전합니다. 빡빡한 편성인데, 자, 먼저 8번 진명지존입니다. 요때 지금 제가 글을 써놔서 안 보이는데요. 요때 요 경주 진명지존을 아예 놓고서 그리피스 정타로 때려드렸습니다. 그 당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진명지존이 쏜다라는 내용으로요 말씀을 드렸어요. 기복은 있습니다만 능력은 분명하게 있는 말이에요. 다시 적정거리로 경주거리를 줄여서 지난번에 1700에 나갔죠. 적정거리로 경주거리를 줄여서 출전하고요. 상태 좋습니다. 좋습니다. 외곽의 13번 라온 나라입니다. 이게 지금 또 57을 달고 있는데 지난번에 부러졌어요. 근데 제가 현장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 현장 예시 컨디션이 썩 좋지가 못하다. 오히려 청춘열차, 조성곤이가 기승한 청춘열차는 자신하는 상황이다. 청춘열차 놓고 하자. 15배짜리 짭짤하게 만들어드렸습니다. 기본기는 여기서 당연히 가장 센 말이죠. 우승이 없습니다만 2창만 5번인데 어떻게 좋게 보면 근성이 좋은 말이고 나쁘게 보면 결정력이 없는 말이고, 그러니까 시각 차이겠습니다만은 기본기가 좋은 말이에요. 센 말입니다. 지난번 우리는 청춘열차 놓고 적중했습니다만 이번에는 빠른 말이 없어요. 빠른 말이 없기 때문에 전개가 아주 유리하다 이겁니다. 아주 유리하다 이거예요.
그 외로 지난번 다시 한번 박으론 기수 등짝 속에 변화 보인 9번 하이베트, 그리고 최근 될 듯 될 듯 팔리면서 안 되고 있는 12번 장비 천복까지가 가능권으로 보시고요. 13번 라온나라의 살아난 상태와 전개에 이번 경주는 믿음을 갖고 놓고 치겠습니다. 13을 놓고 단단하게 압축 들어가겠습니다. 서울 구경주입니다. 1300의 혼합 4군 경주 10마리가 출전합니다. 6번 천합입니다. 자, 문세영 기수가 올라갔어요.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정말 한 번 더 경마판을 뒤흔들었던 승부처였습니다. 대한민국 전부가 전체가 뭐 천하비를 놓고 하건 쌩쌩돌이를 놓고 하던 당시 이 대길 배당이 한 2점대 초반, 한 중반 나왔던 걸로 기억해요. 2.5배 나왔나 3배 나왔나 한 걸로 기억하는데, 자, 우리는 다이렉트죠. 찬호가 기승하는 송암이어로 이찬호 기수가 정말 제대로 만들고 이번에 선행 간다. 선행 가면 막권 붙들고 있어라. 그냥 온다. 찬호가 외곽에서 기가 막히게 선행을 뽑아나갔고요. 그것도 여유있게 대가리 와버렸습니다. 그러면서 58배짜리를 강주력 최대 승부처로 만들어 먹었고요. 지난번보다 상대들이 너무 편해요. 지난번과 비교가 안 되는 상대들입니다. 이번엔 우승에 도전하고요. 외곽의 10번 메카엔젤입니다. 이게 입이 좋지 못한 말이에요. 제갈바지가 안 좋은 말이라서 입이 세다 그러죠. 입이 세다 그러는데 타기가 굉장히 까다로운 말입니다. 이현종 기수가 직전에 이제 기승 후에 이 타기 까다로운 말을 기승했는데 감을 잡았어요. 감을 잡고 이번에도 말 잘 만들고 기승합니다. 무엇보다 상대들이 아주 많이 허접하죠. 아주 많이. 여기에 뭐 1번 구투유, 7번 히포크라네까지는 되는 말입니다만은 큰 이변은 없어 보입니다. 6번 천하비의 믿음, 천하비를 믿고서 단단하게 압축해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 10경주입니다. 아나짜리 고배당 승부처입니다, 여러분. 1200의 5군 경주 12마리가 출전합니다. 여러분, 고배당 승부란 게 그렇습니다.
정말 장미 같은 거죠. 장미 같은 거. 눈으로 볼 땐 너무 아름답고 이쁘지만 이뻐서 만졌을 땐 가시에 손이 찔릴 수 있는, 정말 이 배당이라는 거 경마하면서 굉장히 유혹이 많죠. 들어오면 좋은데 이 999나 혹은 뭐 큰 배당, 수십 배짜리 배당을 때려놨더니 바닥에서 놀고 있고 놓고 한 마리. 그럼 속상하죠. 열받죠. 하지만 배당을 때리고 배당을 잡으려면 그런 부분들은 감수를 해야 돼요. 그런 부분들 감수 없이 수십 배, 수백 배 되는 배당을 잡으려면 그건 솔직히 도둑놈 아닙니까? 놀부심보예요. 그런 마음으로 경마하면 될 것도 안 돼요. 배당이 크다면 그만큼 어려운 거구나라는 기본 마인드를 갖고서 접근해야 되는 그런 경주입니다, 여러분. 이 경주뿐이 아니라 어떤 경주든 간에 배당을 노리시려면 그런 어떤 편안한 마음을 갖고서 노리시란 얘기예요. 자, 아나짜리 고배당 승부처인데 아나를 아예 놓고서 때려주실 분을, 또 죽어도 배당으로 죽겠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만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정말 확실하게 살아난 아나짜리를 아예 놓고서 배당을 야무지게 한번 노력합니다. 서울 10경주 아나짜리를 아예 놓고서 죽어도 배당으로 죽겠다 하시는 분들만 함께 해주십시오. 자, 서울 11경주 들어가겠습니다. 1200m 4군 경주 13마리 13두 출전합니다. 1번 어쭈구리입니다. 36조 바방말이고 조인권이가 기승합니다. 지난번에 승군전이었어요. 이게 승군전 치고는 굉장히 잘 뛰었던 걸음입니다. 상대들이 만만치 않았는데 이번엔 더욱더 준비를 잘하고 출전한다 이거예요. 승군전 직전 현군 4군에 대한 준비를 분명하게 했고, 여기에 지금 코스 2점 인게이트 1번 게이트까지 잡고 있다 이거예요. 전개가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에 외곽에 9번 성은 마루입니다. 들어왔던 대부분의 경주를 다 적중을 드린 것 같은데 7월 3일 경주 같은 경우는 아예 사전 예고 승부처로요. 강주력으로 때렸던 말입니다. 우리는 바닥에서 올라왔던 수백향, 이번에는 올라온다. 송재철이가 해결한다 라는 내용으로 수백향을 쌍복까지 놓고 때렸고 23배를 강주력으로 때렸습니다. 그만큼 이제 사대가 잘 맞는 말이다 이거죠. 최근의 모습이라면은 선행이 아니라 선입도 돼요, 여러분. 선입도 돼요. 따라가도 된다 이겁니다. 최근의 모습이라면요. 지난번에 목으로 진 아쉬움을 이번에는 상태 더 좋아서요.
문세영 기수까지 올려놓은 거예요. 우승을 원하는 상황이라 이겁니다. 조건이 너무 좋죠. 그 외로 지금 3번 동해찬가, 지난번 역시 아예 놓고서 프라임 골드에 한 방 때렸던 최대 승부처의 주인공 브라이언, 얘네까지 충분한 말들인데 그 외로도 되는 말들은 있습니다만 4두로 이렇게 압축을 하고요. 문세영 기수의 9번 성은마루 눈에 보여지는 대로 조건대로 읽어주고 들어갑니다. 그만큼 완벽한 준비 속에 나오니까요. 9번 놓고서 단단하게 압축 들어가겠습니다. 서울 12경주입니다. 토요일 하이라이트 승부처입니다. 토요일 하이라이트 승부처 10마리가 출전합니다. 여러분 이 하이라이트 승부처에서 지금 보십시오. 여기 2번 금화 래피드하고 9번 파워비슬이 현장에서 별 이변이 없다면 대끼리 막권입니다. 대끼리 막권이에요. 자, 과연 그렇게 쉽게 이번 경마가 끝이 날까요? 과연이요, 과연. 2번과 9번이 세다는 걸 모르는 사람은 없습니다만은 저 최고는 2번과 9번의 대끼리 막권을 보지 않습니다. 보고 있지 않습니다. 2번과 9번을 자신있게 때려잡으러 갈 말을 놓고서 한다 이겁니다. 우리가 놓고 치는 축도 2번과 9번 둘 안엔 없습니다. 다른 말을 놓고 2번과 9번을 때리겠다는 얘기예요. 2번과 9번을 깨러 가는 말을 놓고 그 다이렉트 정보를 놓고서 경마를 하겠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하이라이트 승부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자, 저 대끼리 막권을 깰 분들, 이건 아니다 하시는 분들은 꼭 저 최고와 함께 하십시오. 저 최고가 제대로 한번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토요일 하이라이트 승부처였습니다. 자, 13경주 들어갑니다. 1400에 3군 경주 11마리 출전하는 후반부 최대 메인 승부처입니다. 후반부 최대 메인 승부처고요. 여러분, 이번 경주는 무조건 세게 봐야 하는 말이 있고요. 무조건 불안하게 봐야 하는 말이 있습니다. 반대로 말하면 팔리던 안 팔리던 세게 봐야 되는 말이 있고 팔리는 말이 불안한 말이 있다 이거예요. 자, 그런 경주는 정확하게 이제 교통정리가 돼야 되는데 그 교통정리를 저 최고가 해드리겠다 이겁니다. 인기도가 의미가 없어요, 지금요. 인기도가 의미가 없어요. 인기도가요.
정확한 내용을 알아야 이긴다 이겁니다. 웬만하면 온다는 믿음의 중심을 놓고, 웬만하면 온다는 믿음의 중심을 놓고요. 제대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제대로 만들어 놓겠습니다. 여러분, 절대 인기도대로 여러분들이 보시는 예상제 나오는 대로 사시면 안 돼요. 절대 안 됩니다. 불안하게 봐야 되는 말이 있어요. 그 와중에 또 세게 봐야 되는 말도 있고요. 정확한 압축이 필요합니다. 그 교통정리 후에 압축까지, 그리고 제대로 된 승부 마권까지 최고가 책임을 지겠습니다. 서울 14경주입니다. 1800m 12마리가 출전해요. 2등급 경주 1번 백산입니다. 이게 지금 승군전을 맞이하는데 한층 가벼워진 부중 속에서 최적 전개까지 조건이 너무 좋죠. 조건 너무 좋죠. 승군전입니다만은 충분하게 해볼 만한 조건입니다. 여기에 4번 완승 불패고요. 지금 부중은 58로 굉장히 높은데 현군에선 이미 검증이 끝난 말입니다. 현군에선요. 이미 검증이 끝난 말이에요. 잘만 타면 된다 이거죠. 근데 지금 여기서 하정훈이 같은 기수가 아니라 야무진 찬호가 올라갔다 이거예요. 야무진 찬호가. 야무진 기수 태우면서 의지까지 아주 강합니다. 의지까지요. 4번 완승불패를 아예 놓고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뭐 그 외로 뭐 2번 IM4U, 7번 매직탑 이런 말까지 충분히 되는 말들인데요. 여기선 4번 완승불패가 좋습니다. 4번 완승불패를 놓고서 단단하게 압축 들어갑니다. 자, 서울 15경주 들어가겠습니다. 1400의 1등급 경주 14마리 출전합니다. 토요일 마지막 끝장 승부처입니다. 토요일 경마 마지막 끝장 승부처 들어갈게요. 1400의 1등급 14도 출전하는데 여러분 출전 두수만 많을 뿐이에요. 그냥 출전하는 말들만 많을 뿐이에요. 정작 되는 말들은 몇도 없다 이겁니다. 정작 되는 말들은 몇도 없어요. 교통정리 그리고 압축까지 야무지게 엮어서 메이드 시킵니다. 마지막까지 무조건 적중으로 마감을 하겠다 이겁니다. 무조건 적중해서 마감을 하겠다 이거예요. 토요경마를요. 출전 두수만 14두입니다. 혼전 경주 아닙니다. 이변은 없습니다. 물론 큰 이변은 없다라는 얘기인데 되는 말이 몇 마리 안 됩니다. 자, 교통정리와 압축까지 최고에게 맡겨놓으십시오. 무조건 메이드 시키겠고 무조건 적중으로 토요경마를 마감을 하겠습니다.
자, 토요일 15개 경주, 서울 15경주를 다 풀어봤습니다. 곳곳에 힘을 줘야 되는 그런 경주들이 꽤 많고요. 이번 주 경마 자체가 좀 그런데 재밌는 경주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여러분, 앞서 말씀드렸듯이 연승의 연승, 그건 무조건적인 약속이고요. 거기에 이기는 것만이 아니라 정말 크게 이길 수 있는 경마 주간으로 최고가 기필코 만들겠습니다. 자, 거두절미하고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겠고요. 저는 일요경마 UCC 방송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